초품아이며 공기도 좋고 조용한 곳에 위치한 다세대 빌라 위치 정보입니다. 서구청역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주변으로 다수의 버스도 많은 곳입니다. 바로 앞으로 초등학교가 있는 초품아에 위치해 있으며 주변으로 다수의 학교가 위치해 있는 학세권이기도 합니다. 주변으로 대형마트와 다수의 편의점, 먹거리 등등 모든 생활 인프라가 잘 되어 있고요. 또한 공원과 체육공원 등등 건강한 생활이 가능한 곳이며 서구청과 경찰서 등등 모든 관공서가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먹자골목도 형성되어 있어서 외식하기도 좋은 곳입니다. 그럼 매물 정보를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물건만 소개하는 미소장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됩니다. 초품아에 위치해 있으며 맑은 공기와 서구청역이 가까운 다세대 빌라 정보입니다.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점 사오 제곱미터로 약 십팔 평이고요. 대지 면적은 이십육 점 칠일삼 제곱미터로 약 팔 평입니다. 규모는 본동으로 십 세대이며 일 층 매물입니다. 구조는 방이 세 개, 주방, 거실, 욕실, 베란다로 되어 있으며 공시가격은 칠천이백육십만 원으로 이십삼 년 기준입니다. 매매 가격은 일억 사천오백만 원이며 내부는 특올수리가 된 매물입니다. 주차는 주변 주차와 내부 주차도 가능하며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 년으로 이십이 년 되었고요. 주거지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물 접수 언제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구 신북동의 다세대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매물지 앞의 모습이고요. 그 앞으로 초등학교가 있는 초품아의 매물입니다. 지금 거리를 기준으로 우측으로 아시아드 경기장과 체육공원이 있는 곳이고요. 반대 방향이 서구청역으로 가는 방향이며 주변으로 산과 밭이 있는 곳입니다. 주변으로 조용하며 맑은 공기가 좋으며 편리한 교통인프라와 편리한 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전용은 약 십팔 평이며 주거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특올수리도 잘된 매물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곳은 용마공원으로 바로 앞에 있는 공원입니다.
지금 보실 매물은 방이 세 개, 주방, 거실, 베란다, 욕실로 되어 있으며 사 층 중에 일 층 매물로 인기가 많은 다세대 빌라입니다. 그럼 내부를 보겠습니다. 전실 우측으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었고요. 정면을 기준으로 우측에 거실이 있고요. 좌측에 방 한 개 주방으로 되어 있으며 그 앞으로 욕실과 좌우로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내부는 보시는 대로 모두 수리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안방을 보겠습니다. 모두 특올 수리가 된 상태의 방이었고요. 샤시, 도배, 마루, 엘이디 등도 모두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이 방의 크기는 삼천이백에 삼천삼백으로 정사각형 구조로 가구 배치에 좋고요. 더블 침대와 장롱 화장대를 두고도 여유가 있는 크기입니다. 창 밖을 보겠습니다. 창 밖으로 동간거리가 있어서 막힘이 느껴지는 않는 view였습니다. 전실 좌측의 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은 자녀방으로 좋아 보였고요. 내부는 올수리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샤시와 도배, 마루, 엘이디 등 모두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이 방의 크기는 이천삼백에 이천칠백으로 책상과 침대를 두면 좋은 크기의 방입니다. 베란다에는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었고요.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를 두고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베란다 창밖으로 방범창이 설치되어 있었고요. 그 앞으로 답답함이 없는 view였습니다. 주방 옆에 방을 보겠습니다. 미쓰리 구조의 방이었고요. 세컨 거실로도 사용할 수 있는 방입니다. 이 방의 크기는 이천사백에 삼천사백으로 큰 사이즈의 방이었고요. 내부는 보시는 대로 모두 특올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창 밖을 보겠습니다. 창 밖으로 방범창이 설치되어 있었고요. 그 앞으로 답답함은 없는 view가 좋은 일 층입니다. 거실을 보겠습니다. 거실은 한쪽 벽이 아트 월로 포인트가 되어 있었고요. 통샤시와 도배, 마루, 엘이디 등도 모두 잘 되어 있었습니다. 거실의 크기는 이천오백에 삼천오백으로 대형 소파와 대형 티비 그리고 탁자를 두고도 여유가 있는 크기였습니다. 거실 창밖을 보겠습니다. 거실 창밖으로 막힘이 없는 view가 좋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을 보겠습니다. 일자형 구조의 주방이고요. 주방의 크기는 이천육백에 사천칠백으로 아주 넓은 주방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있어서 음식 냄새 걱정이 없는 주방입니다. 투톤의 칼라로 되어 있어서 지루함이 없었고요. 쿡탑과 싱크볼도 잘 되어 있었습니다. 상하부장 넉넉하게 잘 되어 있어서 수납 보정도 없는 주방입니다.
욕실을 보겠습니다. 욕실도 모두 수리가 되어 있었고요. 거울 수납장, 세면대, 젠다이 코너 선반 모두 잘 설치되어 있었고요. 해바라기 수전도 있어서 샤워하기 편한 구조의 욕실이었습니다. 환기창도 있어서 습기와 냄새 걱정은 없는 욕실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매물은 서구청역이 도보 칠 분 정도의 거리에 있으며 바로 앞으로 초등학교가 있는 초품아이며 주변으로 아시아드 경기장이 가까이에 있어서 운동하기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공원도 다수 위치해 있어서 저녁으로 조깅하기 좋으며 대형마트와 대형관공서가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직접 보시고 확인해보세요. 항상 정직하게 좋은 매물만 소개하는 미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